맞아요. 세상에 잘 그린 사람은 정말 많아요. 근데 여러분보다 그림을 못 그린 사람도 되게 많아요. <laughs> 훨씬 더 많아. 뭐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어요. 나는 게을러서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진 않고, 그게 뭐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가 방법들을 아직 찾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림을 그리지 말아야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 해가지고 그림 그리지 마라 뭐 이렇게 말하진 않았지만 어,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취지로 그리고 말씀을 드렸죠. 그 영상으로 인해서 아 진짜 하지 말아야 되나 유유 뭐 그런 이야기, 나는 여기서 접어야 될 걸까요? 저는 그냥 여기서 끝내야 하는 걸까요? 막 이런 댓글들 되게 많더라고. 그래서 또 내가 화이팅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막 따다다닥 해서 나름 또 힘을 내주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해줬었어요. 음, 제가 댓글 하나씩 다 달아드렸거든요. 근데 일단은 제가 하고 싶은 말씀 다시 드릴게요. 진짜로 하고 싶은 말 이거예요. 그림을 접지 말고 재밌게 열심히 그리셨으면 좋겠어요. 또 이걸 보면 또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 아니 이제 와서 그리지 말라고 했, 했다가 그런 말 한다고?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왜 일관성이 없냐, 언제는 그리지 말라고 해놓고 왜 또 딴소리 하냐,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. 음. 근데 댓글 보니까 내가 너무 기를 죽여놓은 것 같아, 사람들이. 그래서 근데 뭐 절대적인 건 없다라고 봅니다. 제가 했던 말들이 다 맞는 이야기도 아니고 저도 그냥 그림을 그리는 평범한 사람으로서 그냥 했던 말이고, 그럴 수도 있다더라 라고 이야기한 것 뿐이거든요. 그리고 사람마다 그런 어떤 것들을 받아들인 성격, 그리고 자기한테 맞는 그런 습관, 그리고 방법들이 다 달라요. 그래서 사실은 그 일반화를 제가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? 못하지. 물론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을 잘 생각해서 보완하면은 뭐 더 잘 그릴 수는 있겠죠. 맞죠? 제가 했던 말들을 너무 맹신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싶어요. 세상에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죠, 여러분. 여러분 눈에 그렇게 보이잖아요. 아, 내가 제일 못 그리는 것 같다, 다 너무 잘 그린다, 이런 말씀 하시는데, 아 근데 또 그렇진 않아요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밥을 먹으러 가면은 꼭 유명하고 사람이 많은 그런 맛집을 찾고 막 한두 시간씩 서서 막 그 밥을 기다리고 결국 그걸 먹게 되죠. 그리고 에스엔에스도 마찬가지야. 잘 그리는 사람들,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계속 그림을 끊임없이 올려요. 계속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다 나 빼고는 다 잘 그리는 것 같아. 그래서 기가 죽는 거지. 진짜 그림 그리다가 포기하고 더 이상 하지 않는 사람보다 살아남아서 열심히 해서 자신의 기량을 뽐내는 유명한 사람들의 그림만 보잖아요, 여러분이. 이상하게 그런 그림만 눈에 보인다는 거지. 뭔가 좀 애매한 그림들 있잖아요. 그냥 지나가듯이 그린 그림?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막 눈여겨보지 않잖아요. 그냥 휙 지나가잖아. 근데 눈에 보이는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자신보다 훨씬 잘 그리게 보이는 건데, 맞아요. 세상에 잘 그리는 사람은 정말 많아요. 근데 여러분보다 그림을 못 그리는 사람도 되게 많아요. <laughs> 훨씬 더 많아. 그러니까 너무 기죽지 말아요. 여러분은 그림을 잘 그리고 좋아해서 여기까지 온 사람들이에요.
꾸준히 열심히 그리고 자기의 단점들을 보완해가면서 하다 보면은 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 물론 혹독한 과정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그냥 열심히 즐겁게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하다 보면은 될 수도 있고 또 되다 보면은 진정으로 자기가 좀 미쳐가지고 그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낼 수도 있어요. 뭐 그게 그림이 아니더라도 뭐 그런 이야기 할 수 있어요. 나는 게을러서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. 그런 것 같진 않고 그게 뭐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라 다시 생각해보면 진짜로 자기가 자신한테 재밌고 미친 듯이 빠질 만한 것을 그런 방법들을 아직 찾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 방법을 찾은다면 자기도 그것에 빠져들어서 뭐 옆에서 뭐 술을 먹자 게임을 하자 미친 듯이 막 유혹을 해도 그림만 그리게 될 수 있을 거예요. 아마 그 경지까지 되지 않아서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신이 뭘 그리고 어, 어떤 거를 그릴 때 행복하고 거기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지 꼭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. 꼭 찾길 바라겠습니다. 뭐 힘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자, 이렇게 뭐 채찍과 당근을 이용해서 여러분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. 이상 클라슈의 인슈였습니다. 아, 근데 나부터 열심히 좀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 이게. 어, 초심을 지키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. 어, 나중에 최, 그 초심에 대한 이야기도 해드릴게요. 이 되게 뭐랄까 그 되게 재밌더라고. 초심이, 초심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뜻하는 것들, 어, 그거 자체를 되게 재미있게 표현했던 책을 제가 최근에 봤는데 되게 재밌었어요.